쓰리핏 대 아이야.
아이야 67대 66
승부자유투. 아, 귀찮아요. 가까이 가는 거.
뭐 하는 거예요?
가까이서 찍으래. 아, 너도 찍어줄까? 웃으세요. 아우, 장난 없다.
너무 멀리서 보는 거 아니야?
<coughs> 어우, 나쁘지 않아. 좋아. 오, 방천. 무너진 천재 미친.
민수 형이 넣으면 다음 타자 가는 거 못 넣으면 끝이에요.
오, 좋아 좋아. 대상이 형 끝내버려. 아, 좋다.